진도 쑥마니 쑥체험 카페 1층에 새로 생긴 양평해장국 들어가 맛을 한번 볼까요? 카인 씨가 또 하루에 세 끼 딱 차단이 딱 되어 있네. 메뉴가 엄청 많네. 해장국만 있는 게 아니라 메뉴가 엄청 많네요.
네.
주 메뉴가 양평해장국이고 그 외에 요리가 곱창전골, 내장전골, 뼈다귀전골 엄청 많네.
양평해장국입니다. 네. 쑥으로 만들었어요.
아, 맞아. 가인 씨가 지난번에 그 쑥 홍보 한번 했지.
네, 쑥전입니다.
저도쑥. 그 쑥으로 만든, 저도에서 나온 쑥으로 만든 쑥전을 이렇게 손님들한테 서비스로 하나 나오는 거예요?
네. 네, 그리고 추가로 하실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또 전을 또 팔기도 하고요.
아, 전 메뉴가 어디 있어요?
네. 쑥전 여기 별미 메뉴에 있어요.
아, 예, 알겠어요.
네.
아, 여기
아, 그건 아니에요?
쑥전. 전을 한번 저도에서 나온 쑥으로 만든 전 먹어볼까요? 이야, 맛있게 생겼네. 쑥 냄새가 물씬 나네. 이야, 씹으면 씹을수록 쑥 냄새가 쑥 향이 코를 찌르네. 입안에서 가득. 그럼 별도로 주문하면 이게 크기가 달라져요?
네, 그렇습니다.
큰 크기, 원대. 그렇다고 합니다. 이건 서비스고.
네.
진도에 저도섬이라고 있어요. 저도. 거기에는 그 쑥이 유명해서 진도 하면은 저도 쑥이 가장 청정지역에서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싱싱하고 좋습니다. 어우, 그 쑥을 이렇게 해가지고 오시는 손님들한테 딱 한 장씩. 에피타이저입니다. 에피타이저. 입안에 쑥 향이 가득합니다. 천이 나옵니다. 밑반찬. 깍두기, 열무김치. 이거 뭐예요? 대파?
그거는 부추예요.
아, 부추.
부추를 데쳐가지고 초장에 찍어 드시라고 네, 드렸어요.
이야. 양평해장국 일품을 맛있게 먹는 방법 한번 해볼까요? 특제 간장 소스에, 특제 간장 소스입니다. 이거 특제 간장 소스를 붓고, 맞네. 간장 소스. 추절임 1스푼. 이거는 1스푼. 들깨가루 티스푼. 들깨가루, 고추씨 기름. 야, 이게 고추씨 기름이네. 고추씨 기름. 잘 섞어서 맛있게 먹는 방법. 특제 간장 소스에 고추절임 1스푼, 1스푼, 들깨가루 1스푼, 고추씨 기름 1스푼을 잘 섞어서 콩나물과 내장고기를 만든 소스에 찍어. 다음 두 번째, 세 번째죠. 남은 해장국에 고추기름, 소금, 후추 등으로 개인 기호 입맛에 맞추세요. 아, 남은 해장국에 고추기름하고 소금, 후추 등을 또 기호에 맞게 맞춰서 먹는. 다음 네 번째, 해장국에 밥을 말아 정성들여 만든 김치를 얹어서 드시면 해장국의 깊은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특별한 맛을 원한다면 팁 다진 청양고추를 넣으시고 또 다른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방법으로 순서대로 먹어보겠습니다. 아, 그 고모님 거기서 지금 오는 거예요.
네. 아, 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드디어 양평 해장국을 송가인 생가 앞에서 맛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야, 먼저 육수 국물을 쭉 맛을 봐야 되겠네. 아이고야, 이 소주가 곁들여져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와, 자, 일단 매뉴얼대로 한번 먹어봅시다. 여기다가 쑥 찍어서. 어우, 정말 특별한 맛이네. 이 소스에 이렇게 해서.
와, 기가 막히네. 그 다음에 부추, 몸에 부추를 데쳐서 또 이렇게 이쁘게 또 이렇게 초고추장에 찍어 먹어. 어우, 다네, 달아. 야, 손질이야. 그다음에 기통.
근데 그거를 왜 집어넣지? 그거는 덜었어야 되지, 자기야. 아니, 이거는 이렇게 따르고 그거는.
자, 양평해장국 맛을 봤는데 너무나 맛있었습니다. 그런데 또 이 그 전이 저도에서 나오는 진도 저도의 쑥이 가장 유명한데 그 전 요거를 하나를 테이블에 1인당 한 장씩이죠.
한 테이블 한 장씩입니다.
한 테이블에 한 장씩 맛보기로 서비스가 나오고 또 드시다가 맛있으면은 3,000원짜리 한 장이, 한 장에 3,000원이죠?
네, 맛보시라고. 네.
양평해장국 드디어 송가인 생가 앞에 오픈했는데 지금 얼마나 됐어요?
이제 일주일 됐습니다.
몇 터진다네. <laughs> 어머, 시어머니.
간단하게 자랑 한번 하세요. 자랑 한번 하세요.
아, <laughs>
간단하게 하시면서.
일단 맛은 보장합니다.
네.
와서 드셔보시고요. 후회 없게 저희가 대접해드리겠습니다.
네. 아, 제가 먹어보니까 뭐 믿고 오셔도 됩니다. 기가 막히네요. 이야, 이 쑥이 씹으면 씹을수록 쑥 냄새가 입안에서 확 향이 돌더라고요.
올해 햇쑥입니다.
햇쑥으로.
네네.
이 가인 씨가 이거 얼마 전에 홍보하셨던데.
네, 맞아요.
아, 그 쑥입니다.
네.
저도 쑥으로 만드는 전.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쑥에 대한 음식을 자체적으로 알리려고 쑥전에 대한 부분을 먼저 시작을 했고요. 이제 계절 메뉴로 내년 봄에는 도다리 쑥국을 한번 판매할 겁니다.
오, 도다리 쑥국.
네네.
이야, 내년 봄에.
네, 봄입니다. 네.
이야, 벌써부터 기대가 되네요. 또 뭐 특별한 거 있습니까? 양평해장국. 이게 사실은 소앵무리 마을에 처음으로 생긴 식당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이야, 이 역사적인 거네. 1호점입니다. <laughs> 2호점은 어디에?
<laughs> 아직 예정 없습니다.
<laughs> 송가인 공원 앞에. <laughs> 기대가 됩니다. 아무튼 오늘 맛있게 잘 먹었고요.
네.
손님들 많이 와서 좀 여러모로 좋은 그 분위기로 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많이 찾아주셔서 성원해주셔서 감사하겠고요. 멀리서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선생님.
자, 행복한 하루 되시고.
네.